사과를 매일 하나씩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이 말의 진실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과일 중 하나가 바로 사과죠. 아침 식사로, 간식으로, 또는 샐러드에 넣어 먹기도 하고요. 하지만 사과가 정말 건강에 좋을까요? 특히 아침에 사과를 잘못 섭취하면 위에 자극을 주어 독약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사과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많아 이 영상을 통해 사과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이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과는 여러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를 돕는다고 알려져 있죠. 또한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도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사과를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사과를 잘못 보관하거나 몇 가지 잘못된 섭취 방법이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잘못 보관된 사과는 에틸렌 가스를 많이 방출하여 다른 과일과 채소의 부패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과 껍질에는 농약 잔류물이 남아있을 수 있어 제대로 씻지 않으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과 고르는 법, 사과 보관법, 사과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음식과 사과와 최악의 궁합의 음식, 사과 효능에 대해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사과를 고르는 법부터 알아볼까요? 사과를 고를 때는 표면이 매끄럽고 윤기가 나는 것을 선택하세요. 과육이 단단하고 눌렀을 때 탄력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사과의 색깔도 중요한데 붉은 사과는 붉은색이 고르고 껍질의 색이 고르게 퍼져 있는 것이 햇볕을 고르게 받은 사과입니다. 표면에 흠집이 아닌 점이 박혀 있는 것이 당도가 높고 맛있는 사과입니다. 부사 사과는 우리나라의 생산량이 가장 많고 당도가 높은 사과이며 저장성이 뛰어나서 제철이 아닌 계절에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반면 홍로 추석 사과의 경우 차례상에 많이 오르는 품종은 당도는 높지만 저장성이 낮아서 쉽게 푸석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오리 사과의 경우 새콤하고 아삭한 맛이 특징인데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햇사과는 표면과 꼭지를 마른 수건으로 살짝 닦아 이물질을 제거해 주신 후에 신문지나 종이 호일로 하나하나 싸서 냉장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에틸렌 가스에 과도하게 노출되면 무르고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숙성 중에 발생하는 에틸렌 가스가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밀폐용기나 비닐랩 등은 피해주세요. 사과가 갈변할 수 있습니다. 사과를 보관할 땐 다른 과일과 같이 두면 다른 과일도 빨리 숙성되기 때문에 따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선선한 날씨라면 숙성을 위해 일에서 이 주 정도 실온 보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신선한 사과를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껍질에는 섬유질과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농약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유기농 사과를 선택하거나 먹기 전에 식초와 베이킹소다를 사용해 깨끗이 씻어주세요. 사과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음식이 있고 사과와 같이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건강하게 사과를 먹기 위한 최고의 궁합 일 번 사과와 시나몬. 사과와 시나몬은 최고의 궁합 중 하나입니다. 시나몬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고 항염 효과가 있어 사과의 영양소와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사과를 얇게 썰어 시나몬 가루를 뿌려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최고의 궁합 이 번 사과와 아몬드. 사과와 아몬드는 완벽한 간식 조합입니다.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하고 사과는 비타민과 식이섬유를 제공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영양소의 균형도 잘 맞출 수 있습니다. 사과와 아몬드를 함께 섭취하면 에너지도 충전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과와 아몬드를 같이 넣은 샐러드 만들어 한 끼 식사로 드시거나 간식으로 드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최고의 궁합 삼 번 사과와 귀리. 사과와 귀리는 최고의 아침 식사 조합입니다. 귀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어 오랜 시간 동안 포만감을 유지해줍니다. 사과를 작게 썰어 귀리와 함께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소도 풍부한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최악 궁합 일 번 사과와 유제품. 사과와 유제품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에 있는 산성 성분이 유제품과 만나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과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복통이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과는 식사 사이에 간식으로 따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최악 궁합 이 번 사과와 감귤류. 사과와 감귤류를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과일 모두 산성도가 높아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위산 과다 분비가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최악 궁합 삼 번 사과와 설탕. 사과에 설탕을 첨가해 먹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사과 자체에도 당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에 추가로 설탕을 넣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좋지 않은 선택입니다. 사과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사과가 갈변하면 활성산소를 생성하여 만성질환과 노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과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특히 공복에 사과를 먹으면 위산 분비가 촉진되어 속쓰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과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과일입니다. 사과를 활용한 몇 가지 간단한 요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과 샐러드. 사과를 얇게 썰어 샐러드에 넣으면 상큼한 맛과 아삭한 식감을 더해줍니다. 사과 샐러드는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사과 주스. 집에서 신선한 사과를 갈아서 만든 주스는 시중에서 파는 주스보다 더 건강하고 맛있습니다. 사과 주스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운 사과. 사과를 구워서 디저트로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과에 시나몬과 약간의 꿀을 뿌려 오븐에 구우면 맛있고 건강한 디저트가 됩니다. 사과 파이. 사과를 사용한 요리 중에 사과 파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사과 파이는 달콤한 맛과 사과의 상큼함이 어우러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디저트입니다. 사과칩. 사과를 얇게 썰어서 건조시키면 건강한 사과칩이 됩니다. 사과칩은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며 먹을 수 있어 바쁜 현대인들에게 좋은 간식입니다.
사과 소스. 사과를 갈아서 소스를 만들면 고기 요리나 디저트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과 소스는 상큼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입니다. 사과는 비타민씨, 비타민 K, 칼륨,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비타민 K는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사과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작용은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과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섬유질은 장 운동을 촉진하고 유익한 장내 미생물의 성장을 돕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사과를 먹으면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사과에 포함된 과당과 섬유질 때문인데 특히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 껍질에 남아있는 농약 잔류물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기농 사과를 선택하거나 먹기 전에 철저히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과에는 자연 당분이 포함되어 있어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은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의 당분은 천천히 소화되지만 과도한 섭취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과의 건강 이점과 어떻게 먹으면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첫째, 신선한 사과를 고르고 껍질째 먹는 것이 좋다는 점. 둘째, 사과와 유제품, 감귤류, 설탕은 피하는 것이 좋다는 점. 셋째, 사과와 시나몬, 아몬드, 귀리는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조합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하여 더욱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상으로 사과에 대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더 많은 정보와 팁을 제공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